4월 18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성경은 시편 57편입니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시편 57편은 널리 애송되는 시입니다. 무엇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하는 이 구절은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새벽 기도자의 깨어있는 영혼의 아름다움을 떠올리게 하는 말씀입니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 말씀은 새벽아 일어나라, 나와 함께 일어나 주 하나님을 찬양하자. 내 비파도 깨어나고 내 수금도 깨어나서 내 원수 물리치신 하나님을 찬양하자. 새벽이여 일어나라, 잠에서 깨어나라. 밤이여 깨어서 찬양하자. 새벽이여 깨어서 내 주 하나님을 찬양하자 하는 뜻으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시편 57편은 탄식의 노래와 감사의 노래로 나누어 읽을 수 있습니다. 5절과 11절은 이 시의 후렴이 되겠지요. 그런데 이 시의 후렴인 5절과 11절은 전통적으로 고린도전서 15장 24절부터 28절에 나오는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영광을 노래하는 것으로 널리 사랑받아 왔습니다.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그런데 이 노래를 부르는 다윗은 인생의 쓰라린 경험을 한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피하고자 애원을 하지요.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면서 하나님의 자비를 간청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이 파괴될 정도로 큰 재앙 앞에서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있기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날개 그늘은 인간이 재난과 어려움을 만날 때 피할 수 있는 안전한 곳입니다. 하나님의 자비가 있는 날개 그늘 아래에서 시인은 창과 화살과 날카로운 칼 같은 원수들의 이와 혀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안전을 누리게 된 시인은 노래를 하지요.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그리고 나아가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와 수금아 깰지어다 하고 외치는 겁니다. 여기서 영광으로 번역된 이 단어는 영혼으로도 번역이 될 수 있습니다. 영혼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대화하는 우리 인격의 지성소입니다. 사람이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은 중심부에 이 지성소를 가졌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한 영혼은 그 안전함과 아름다움을 힘껏 찬양하게 됩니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나의 영혼이 하나님을 제대로 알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새벽을 깨우는 영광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